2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는 내내 멈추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에게는 굉장히 몰입감이 느껴지는 책이었는데 이유는 저는 공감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그 기술이 궁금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도 너무 필요한 부분이었고 그리고 또 앞으로 아마 살아가는데도 저는 반드시 이제 필요할 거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일단은 먼저 저자 마샤 리네한 교수님에 대한 스토리를 들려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이 책은 일단 경계성 성격장애라는 프레임 안에 갇혀서 생각하신다면은 큰 오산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그 저자분에 대해 한번 얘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이분이 그 10대 시절에 되게 수다스럽고 낙천적이고 자신감에 찬 소녀였어요. 파티 분위기 메이커, 또 활달한 주도자, 언제나 먼저 일을 벌이고 장난을 치고 주목하는 아이라는 수식어가 잘 어울리는 여자아이였는데, 근데 그녀에게 갑작스럽게 지옥이 닥쳐오게 됩니다. 빠져나올 수 없는 자기 혐오와 수치심, 사랑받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느낌, 형언할 수 없는 감정적 고통의 바다에 잠겨 죽음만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게 극심한 정서적, 정신적 고통을 치료하기 위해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고요. 근데 이 병원에서 진짜 그 충격요법, 그 약물요법을 다 활용해 보지만 병세가 나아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잠시나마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 유리조각으로 이제 칼이나 뭐 유리조각, 칼이나 담배꽁초 등으로 자해를 했었고요. 또 독방에 감금되어서 도구가 없을 때는 벽에 머리를 쿵쿵 박으며 그 시간을 견뎌냈다고, 그렇게 소개가 되어 있고요. 또 이분이 그 병원에서도 그 치료를 포기하는 과정에 이르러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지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약물로 두 차례나 자살 시도를 하게 됩니다. 바로 그녀의 이름이 마샤 리네한이고요. 근데 이분이 그 심리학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경계성 성격 장애를 비롯해 약물 의존, 우울증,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 각종 정신적, 정서적 장애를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변증법적 행동치료, 이게 DBT라고 하는데 창시자세요. 그러니까 누구나 인생이 지옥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진짜 그런 분들에게 이 책이 되게 정말 훌륭한 조언이고 또 공감을 줄 수도 있고 또 위로가 되고 어떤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었는데요. 저는 이 책을 굉장히 다양한 관점으로 제가 생각하고 바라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부모님, 자녀, 청소년, 청년, 그리고 깨달음, 교훈, 사랑, 배려, 친절, 감정, 신앙, 철학, 세일즈, 인간관계, 세상의 모든 나의 관점에서 이걸 다양하게 바라보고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다 누구에게나 해당이 되실 것 같고, 또 여기에서는 제가 전체적인 스토리와 함께 또 자녀의 입장에서 또 부모님의 어떤 관점에서 또 친절에 관한 생각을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경계성 성격장애 또 자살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언급을 하시냐면요. 이게 온몸에 3도 화상을 입은 것과 동일한 정서적 고통을 경험한다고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삶의 문제들에 가볍게 스치기만 해도 굉장히 몹시 고통스러운 것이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살 위험이 높은 사람들의 내면을 이해시키기 위해 다음과 같은 예를 든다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은, 자살 위험이 높은 사람은 백색의 높은 벽으로 둘러싸인 삭막한 작은 방에 갇혀 있는 사람이다. 방에는 전등도 없고 창문도 없다. 방 안은 덥고 습하며 지옥같이 들끓는 바닥의 열기는 참을 수 없이 고통스럽다. 갇힌 사람은 살만한 삶을 살 수 있길 바라며 탈출구를 찾지만 찾지 못한다. 벽을 끓고 후벼 파봐도 소용없다. 비명을 지르고 벽을 두드려도 마찬가지다. 바닥에 쓰러져 마음 문을 닫은 채 아무 감정도 느끼지 않으려 애써도 위안을 얻지 못한다. 하느님께 이름을 아는 온갖 성인께 기도드리지만 구원은 오지 않는다. 방 안의 상황은 고문과 같아서 1분도 더 버티기가 불가능한 기분이다. 어떤 문이든 내 앞에 열리기를 간절히 바란다. 그렇지만 내가 찾는 유일한 탈출구는 자살이라는 문뿐이다. 그 문을 열고 싶은 열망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강하다. 네. 저는 내가 만약에 이런 공간의 상황에 있다? 이거를 가정을 하면은 아마 누구나 생각만 해도 굉장히 진짜 답답하실 거예요. 제가 이 책을 신박사 티비에서 영상에 두 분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저도 그분들의 말씀에 되게 공감을 했던 게 뭐냐면, 자살한 분들에게 이게 죽을 용기가 있으면 살아야지 이런 말을 쉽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감히, 제가 이 말을 들으면서 그런 감정의 어떤 그런 표현이라고 할까요? 공감이라고 할까요? 예, 그래서 이 회고록에서 저자분이 변증법적 행동치료가 창시되는 과정이 이게 담겨져 있는데, 또 여기에 과정 환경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아마 이거는 부모님과 어떤 자녀의 어떤 관점으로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어떤 거냐면, 이분께서 이렇게 어머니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내 외양과 태도를 어떻게든 고쳐보려 한 어머니의 끊임없는 노력은 내가 10대로 성장하는 동안 자존감에 상처를 입힌 것 같다. 누군가 내게 기분 나쁜 말을 하면 어머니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나를 어떻게 바꾸면 그들이 나를 인정해 줄지에 초점을 맞췄다. 그 사람들은 대체 뭐가 잘못돼서 그런 말을 하는 거냐고 내 편을 들어준 적은 없었다. 예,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또 하나는 그 학습 이론에 대해서 이 보보 인형 실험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이 내용도 되게 다양한 관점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많이 느낀 바가 많은데 어떤 거냐면요. 이게 학습 이론인데 행동은 타인으로부터 학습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보보 인형 실험으로 알려진 실험인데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반두라와 동료들은 스탠퍼드 대학교 부설 유치원에 다니던 3살에서 6살 사이의 여자아이와 남자아이 각각 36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다. 아이들은 24명씩 세 그룹으로 나뉘었고 각 그룹의 남녀 성비는 같았다. 첫 번째 그룹 아이들에게는 성인 한 명이 150cm 크기의 일종의 풍선 같은 오뚜기 인형인 보보 인형을 폭력적으로 다루는 모습을 보게 했다. 이 성인 보조자는 나무 망치로 인형을 때리기도 하고 인형을 공중으로 차버리거나 그 위로 뛰어올라 인형을 짓누르고 주먹으로 사정없이 갈기기도 하면서 틈틈이 뭐? 아직 부족하다고? 더 맞고 싶다고? 그래, 한 방 더 갈겨주마 같은 모욕조의 말들을 내뱉었다. 두 번째 그룹 아이들은 역시 보보 인형과 함께 있는 성인 보조자를 보는데 이 그룹의 보조자는 딱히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지 않는다. 통제 집단인 마지막 그룹 아이들은 보보 인형 없이 성인 보조자 한 사람하고만 방에 있는다. 실험 목표는 이어진 처치 장면에서 보보 인형과 함께 다른 장난감들, 장난감처럼 총처럼 공격성을 함의한 것과 크레용같이 중립적인 것 모두 이 갇혀진 방에 있을 때 아이들이 보이는 공격성 수준을 모니터링하는 것이었다. 결과는 정확히 반두라가 예상한 그대로였다. 보보 인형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어른을 목격한 아이들은 아까 본 행동을 모방하거나 혹은 장난감 총을 겨누는 식의 창의적인 새로운 방식으로 인형에게 폭력적인 행동을 보였다. 두 번째와 세 번째 그룹 아이들이 보인 폭력성 수준은 이들보다 훨씬 낮았다. 첫 번째 그룹 아이들과는 달리 나머지 그룹 아이들은 성인이 보보 인형을 향해 폭력적 행동을 보이는 모습을 목격하지 못했다. 즉 아이들은 그 폭력성이 예상되거나 용인되는 행동이라는 것을 학습하지 못했다. 대신 이 아이들은 평화적으로 혹은 중립적으로 행동하는 어른의 모습을 봤고 나중에도 그들이 본 어른과 같은 식의 행동을 보였다. 이것이 사회학습 이론의 핵심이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또 친절과 호의, 또 살맛나는 세상의 관점으로 제가 바라봤던 저자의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저자가 병원에 입원을 했을 당시 탈출을 했었거든요. 이제 거기에 대한 스토리였는데 어떤 거냐면요. 탈출에 성공한 어느 날 나는 가까운 시내로 걸어 들어가 한 술집에 들어갔다. 물 한 잔을 주문하고 마신 뒤 화장실로 들어가 유리잔을 부숴 깨고 그 조각으로 그 몸에 이제 상처를 내게 된 거죠. 근데 술집 주인이 이 내 꼴을 발견하고 경찰을 불렀다. 경찰은 금세 들이닥쳤고 내 상처에 대충 붕대를 둘렀다. 제발 저를 돌려보내지 마세요. 나는 경찰에게 빌었지만 어떻게 애걸하든 그들이 나를 병원으로 돌려보내리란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최단 거리로 갈까? 아니면 경치 좋은 길을 원하니? 그는 물었다. 그래서 이제 저자가 경치 좋은 길이요 라고 대답을 했다. 그들은 충분히 여유를 두고 빙 둘러가는 길로 차를 몰아 나를 병원까지 데려다 줬다. 정신 나간 사람처럼만 보였을 필사적으로 애걸하는 여자아이를 위해 그들이 선물해준 그 단순한 친절은 참으로 고마운 것이었다. 그 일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새로이 감동받는다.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살맛나는 세상, 그리고 이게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친절이나 호의를 베푸는 것에 대한 그런 관점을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변증법적 행동치료를 DBT라고 하는데 이거는 인생기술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드러나기까지 저자의 엄청난 피나는 진짜 불굴의 의지로 이게 나왔고요. 그리고 도움을 줬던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아마 가능했을 겁니다. 아마 읽어보시면은 잘 아시게 되실 거예요. 여기서 되게 이제 눈여겨봐야 할 점이 뭐냐면요. DBT의 핵심 기술은 동양 영성 훈련의 명상 수행을 심리적 행동적으로 전환한 것이다. 바로 마음 챙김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이 저자분이요, 가톨릭 신앙을 지니셨는데 DBT 기술을 위해서 선수도원으로 갑니다. 그리고 또다시 샤스타 수도원으로 갑니다. 이곳은 고요사색 명상 종파의 불교 수도원입니다. 여기서 이제 수용이라는 걸 배우고 연습과 연습을 행하시고 이제 선 마스터가 되는 그런 스토리가 나와 있거든요. 그 책에서 이 DBT를 경험해 본 사람들, 그러니까 철저한 수용에 관해 어떻게 얘기하는지 마지막으로 제가 언급하신 내용을 읽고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BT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셨냐면요.
초기에 문제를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된 기술 중 하나는 철저한 수용이었다. 철저한 수용을 하는 것은 내가 우울증에 빠져 있지만 여전히 괜찮다는 것을 의미했다. 나는 우울해도 여전히 직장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웠다. 자신이 바로 지금 바로 여기 있지만 여전히 세상 속에서 제구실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수용하는 것이다. 우울하지만 여전히 인생을 살 수 있음을 수용하는 방법을 배운다. 충분히 괜찮을 수 있다. 안 좋은 일들과 좋은 일들이 공존한다는 점도 알게 된다. 오늘 정말 일진이 안 좋았더라도 여전히 밖에 나가고 개를 산책시킬 수 있다. 게다가 이 일은 정말 기분 좋기까지 하다. 철저한 수용은 살만한 삶을 찾을 줄 알게 되는 것이다. 때로는 내가 우울증이나 슬픔에 빠질 수 있음을 알지만 그렇다고 내 삶에 즐거운 일들이 없다거나 그것으로 끝인 것은 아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것이 내가 DBT를 통해 배운 아주 중요한 교훈이다. 네. 그래서 이 인생이 지옥처럼 느껴질 때, 정말 이 책 내용이요. 뒤로 갈수록 이제 해피 엔딩으로 이제 끝나게 되는데요. 진짜 저는 이게 너무 감동적이었고요. 그래서 혹시나 제가 더 궁금해가지고 이 DBT에 관련된 내용을 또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찾아보고 또 관련된 도서를 찾아보니까 그 저자분의 또 다른 책 DBT에 대한 내용이 이제 있더라고요. 그 책들이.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책이요. 아마 읽어보시면은 정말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이제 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 생각을 하고 꼭 공유하고 싶은 책 중에 저는 하나였습니다.